자, 어, 교과서 영어 일의 능률 교과서 오과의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앞에서 계속 그 Eastgate Center 얘기를 하고 있었던 거거든요. 이어집니다. 갈게요. Also 또한 the soil surrounding the mounds 까지가 지금 앞에 있는 soil을 수식해주고 있는 거예요. 조심해야 될 게 지금 여기 surrounded가 우리는 굉장히 익숙하긴 할 텐데 뭐뭐를 둘러싸져 있는. 근데 지금은 뒤에 목적어가 있어, 얘들아. 그래서 현재 분사로 써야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반드시 ing를 붙여야 된다는 뜻이겠죠. 어, 그 개미집인데 그 어, 개미집을 둘러싸고 있는 soil 뭐예요? 흙이지, 흙. 개미집을 둘러싸고 있는 그 흙은 absorb, 흡수하다라는 뜻이죠. 자, 조심해. 요 동사 수일치 맞춘 거 왜 문장의 주어가 누구였다고요? soil이 주어였어. 그래서 동사에 s 붙인 거 흡수합니다. 뭐를? 열기를, 열을 in the hot daytime hours. 어, 굉장히 더운 여름날에 그런 어, 열을 흡수합니다. 그러므로 연결사 그러므로 the temperature inside the mound, 그 개미집 안에 있는 온도는 does not increase, 어, 올라가지 않아요. greatly, 매우 많이 엄청나게 올라가지 않아요. 그리고 stays relatively cool. 어, 앞에서도 stay 한번 나왔었는데 상대적으로 뭐하게 cool, 시원하게 시원하게 유지합니다. 조심해야 될 게 이제 stay라는 동사는 우리나라 말로 해석이 되어질 때는 이렇게 부사처럼 해석이 되지만 coolly 이렇게 쓰면 안 되죠. 형용사 반드시 필요한 동사니까요. 되셨나요? 음, 첫 번째 문장, 두 번째 문장 끝났는데 첫 번째 문장이 뭐였어? 흰 개미집을 둘러싸고 있는 그 soil, 흙이라는 게 낮 동안에는, 뜨거운 낮 동안에는 열을 흡수를 합니다. 그래서 그 개미집 안에 있는 그 공간의 온도는 그닥 많이 엄청나게 올라가지는 않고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시원하게 서늘하게 유지합니다. At night, 밤에 when the outside temperature goes down, 언제야 밤은? 어, 바깥 기온이, 바깥 온도가 내려갈 때 the heat is finally released. 그 열기가 마침내 어, 마침내 뭐 된다? 방출이 되어진다. 이거 수동태 쓴 거 봐주세요. 열이 뭐뭐를 뿜어내는 게 아니라 열이 방출되어집니다. 이러한 과정이 inspire 동사 영감을 주었습니다. 누구를? 그 건축가 피어스를. 그 다음에 목적어 자리고 to design, 이게 지금 목적격 보어로 오형식으로 쓰인 거예요. Design an innovative climate cooling system. 그 혁신적인 기온, 기후 조절 시스템을 설계하도록 영감을 주었습니다.
되셨나요? 오케이. The East Center, Eastgate Center was constructed. 건설되었습니다. Without a conventional cooling system. 요 단어가 뭐야, 얘들아? Conventional? 전통적인, 전래적인. 그러니까 우리한테 친한 단어는 traditional이었어요. Traditional. 뭐 그거의 반대말이 위에 나왔었는데 바로 위에. 바로 위에 뭐였어? 고초. 요거랑 지금 요 conventional이랑 서로 반의어 관계예요. 얘는 전통적인, 전래적인, 뭐 통상적인, innovative는 혁신적인. 음. 전통적인 그런 어, 냉방 시스템 없이 이 이스트게이트 센터가 건축되었습니다. Instead, Pierce used building materials that can store large amounts of heat. 대신에 그 피어스는 사용했습니다. 그 어, 건물 자료, 재, 재료가 낫겠죠. 건물의 자재, 재료들을 사용을 했었습니다. 어떤 재료냐면 저장할 수 있는 거, 엄청나게 많은 양의 열기를 그대로 저장할 수 있는 뭐를? 어, 자, 자료를, 재료를, 왜 자꾸 자료래? 건축 재료를 사용을 했습니다. The floors and walls of the building. 자, 그 건물의 바닥과 벽은 absorb, 흡수하다라고 했죠. 열을 흡수합니다. 언제 동안에? 낮 동안에. Just like the soil of the termite, 어, termite mound. 뭐랑 똑같이? 그 흰 개미집의 흙이랑 완전 어, 거의 동일하게 똑같이. The heat is released. 그 열기는 방출이 또 되어집니다. At night, 밤에. 그리고 the walls. 그리고 벽은 cool down. Cool down, 이제 식, 식어요. 자, 여기 잘 보세요. Ready to store heat again by the next morning. 지금 요 ready라는 게 형용사잖아. 그래서 원래는 지금 여기 앞에 the walls cool down. 그러니까 벽이 차가워집니다. 그리고 사실은 여기 앞에 being이 생략됐다고 봐야 되겠죠. 분사 구문이란 뜻이에요. 분사 구문. 그 벽, 같은 주어인 벽이 그대로 또 음, 같은 주어인 거고 벽이 뭐 할 준비가 돼 있는 거야? 그쵸. 다시 한번 그 열기를 store, 저장할 준비가 되어진 채로. 언제쯤에? 다음날 아침쯤에. 되셨나요? 음. The structure of the building, 그 건물의 구조는요, 또한 helps, 도와줍니다. Keep, 어, 쌤 동사가 두 개예요. 이거 뭐죠? 왜 이러죠? 이 학년이 그런 질문 하면 안 되는데 사실 여기 앞에 뭐 생략돼 있는 거야? 네, to가 생략된 거예요. 그럼 to 써도 돼요, 쌤? 네, 써도 돼요. Help 다음에 to keep 써도 되고 그 to를 생략해서 지금처럼 동사 원형이 나와도 괜찮아요. 알겠죠? 또한 그 건물의 구조는요, 그 건물이 시원하게 유지하는 것을 도와줍니다. 자, 여기 또 하나 중요한 거 있지. Keep 다음에 뭐, 목적어 다음에 목보자리 요렇게만 우선 봐보세요. Cool 마찬가지야. 형용사 그대로 써야 되는 거야. There are openings near the base of the building. 자, openings 열린 공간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디 근처에? 그 base, 그러니까 토대라고 해야 되나요? 기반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건물의 기반에 구멍들이 있습니다. 열린 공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outside air comes into the building through them. 바깥 공기들이요. 그리고 그 바깥 공기들이 comes in, comes into 들어옵니다. 어디로? 그 건물 안쪽으로. 자, 뭘 통해서? 그것들을 통해서. 그럼 이때 them은 누굴 가리키는 거야? 그치? openings, 이제 구멍처럼 열린 공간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This air, 이 공기가요, is moved. 움직여집니다. 움직여진다고요. 이동되어집니다. Through the building, 건물 전체를 통해서. By, 뭘 이용해서? A system of automatic fans. 자동 팬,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그 막 돌아가고 있는 팬 시스템에 의해서 이 공기들이 건물 전역에 걸쳐서 막 움직여집니다. Eventually, 결과적으로 the air. 자, 컴마 컴마 우선은 건너뛰어 볼게요. 얘가 주어, 동사 어디 있어 그러면? Rises. Rise 뭐라고요? 얘 혼자서 올라가다, 상승하다. 공기가 올라갑니다. Upward, 위쪽을 향해서 through the building's internal open spaces. 그 건물, 건물의 어, 내부 열, 이제 개방된, 그러니까 열려져 있는 그런 공간을 통해서 그 공기들이 위쪽을 향해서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along with heat, 자, 뭐와 뭘 따라서? 그 열, 열기를 그대로 따라서. 근데 그 열기가 또 어떤 열기인지 설명해 주고 있어요. Generated by human activity. 인간의 활동에 의해서 만들어진, 뭐뭐를 만들다가 아니지, 인간의 활동, 인간들이 계속 왔다가, 인간들이라 그러니까 그렇네. 사람들이 쇼핑몰이고 사무실이니까 들어오고 나가고 뭐 거기서 뭐 어, 얘기도 하고 많이 할 거 아니에요, 활동들을. 그런 활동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열기를 따라서. 자, 그리고 그거 인간들이 활동하는 건 당연히 낮이겠죠. 낮 동안에 인간들이 한 활동에 의해서 만들어진 열기와 함께 열기를 따라서 그 공기는 위쪽을 향해서 상승합니다. 건물 내부에 있는 오픈, 이제 어, 개방된 공간을 통해서. 그리고 여전히 자, 동사의 병렬 구조였어요. 어, 여기가 일 번 동사 rises, is released가 이 번 동사. 얘는 수동태로 쓴 거예요. 그 공기는 방출이 되어집니다. Through 뭘 통해서? 그 굴뚝을 통해서. 어디에 있는? 어, 지붕 위에 있는. 되셨죠? 네. 어, 하나 남았어. 지금 오과의 마지막 꼭지가 남았으니까 그쪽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우리.